国家主席习近平当天
미국을 국빈 방문 중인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현지 시간으로 23일 시애틀에 있는 보잉사 제조 공장을 방문했습니다. 시 주석이 회사에 도착하자 레이 코너 보잉 상용기 부문 사장 겸 CEO가 시 주석을 맞이했습니다. 코너 사장은 시 주석을 안내해 공장을 돌아보면서 회사 상황을 소개했습니다. 시진핑 주석은 공장을 돌아보면서 항공기 에너지 절감 시설과 미래 비행기 설계 이념에 대해 물어보기도 했습니다. 시 주석은 보잉사를 중미 경제협력의 지지자이자 참여자, 주동자라고 말하면서 양국의 발전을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고 높이 평가했습니다. 그리고 보잉사와 중국의 협력은 경제무역협력의 모델이라면서 중미 관계 발전이 순조로운 것은 중미 양국 기업 간 협력에 좋은 조건이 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보잉사가 중국과의 협력을 확대하고 중미 경제무역협력과 양국 관계 발전에 더욱 큰 공헌을 해줄 것을 부탁했습니다. 시진핑 주석은 곧 중국 샤먼 항공사에 교부하게 될 항공기에 올라가 직원들과 대화를 나누기도 했습니다.
这个
时间。
它是往上走也可以，
So both ways.
是的，
They're both ways. Huh?
是的。当时我在那个省里工作和在市里工作的时候，这个都经常去下海。
Right, I visited Xiamen Airlines a couple of times.
Yes.
I was in the city of Xiamen.
Yeah, I got it. So
装备。
啊，这上。
this is where the pilot on a long flight,
所以呢，如果是长途飞行，
the
보잉사가 마련한 환영식에서 시 주석은 연설을 통해 중국과 보잉사의 협력은 시대를 뛰어넘었고 공영을 실현했다면서 중국의 발전은 미국 기업에 더 많은 발전 기회를 제공할 것이며 쌍방의 한층 높은 차원의 발전과 협력을 위해 새로운 공간을 마련해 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. 한편 1916년 설립된 보잉사는 시카고에 본부를 둔 세계 최대 항공과 우주항공사이자 세계 선두를 달리는 비행기 제조업체입니다.